2021년 뜨거웠던 여름날 우연히 참석한 모임에서 처음 본 그녀에게 눈을 뗄수 없었습니다. 청순한 눈망울과 똑부러지고 당찬 모습에 강한 끌림이 느꼈습니다. 그는 여름에서 가을이 되기까지 한 계절이 지나도록 끊임없는 마음을 보냈습니다. 그대를 모르고 지나칠 뻔한 나를 잡아주고 우리가 인연임을 알게 해준 그대에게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이런 그녀가 오늘 제 아내가 됩니다. 그녀를 놓칠까봐 놓침 소사했던 시간을 지나 많은 분들 앞에서 이제는 끊어지지 않는 부부의 연으로 서약합니다. 그가 오늘 제 남편이 됩니다. 넘치는 사랑으로 어쩌 줄 몰랐던 저희가 이제는 편안한 동반자로 남는 모든 날을 함께하려 합니다. 그대와 함께하는 매일 매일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의 행복을 평생 지켜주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Through everything, here we stand, hand in hand. Knew it from the start. Together, not apart. Our love's a steady heart. And I lay down everything, every part of me. I'm yours. We 세고 남자다운 차가지만 눈물 마운 내 친구 동우가 살면서 힘들 때 분명히 있을 텐데 꼭 내가 도움이 될수 있도록 해볼게 오늘 진짜 멋지다 내 친구 of me,